여기는 타슈켄트 시티몰. 오늘 일요일 낮 시간에 시티몰을 왔어요. 오늘 여기 온 거는 여기 지하철하고 연결되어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. 시티몰하고 알리셰르 나바이하고 나바이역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저는 이게 있는지도 몰라 가지고 이 지하철하고 쇼핑몰 연결되어 있는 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좀 찍어 놓으려고. 여기는 세탁소 로토스, 화장품 가게도 있고, 의외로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것 같아서 지하철로. 그래서 여기는 쇼핑몰 구간이고, 이렇게 나오면 알리셰르 나보이역하고 연결되는 부분. 이 알리셰르 나바이역은 베루니에서 타슈켄트 역 쪽으로 가는 오이벡역을 지나서 그 노선하고, 그리고 칠란자르에서 저쪽으로 울룩벡역 쪽으로 막심고리키 그쪽으로 연결되는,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. 여기를 오픈한 지 1년 반 정도 됐는데 이게 연결되는 거를 몰랐어요. 여기도 새로 공사한 것 같네. 저기부터는 이제 옛날식. 이렇게 생겼네. 여기서 바로 올라가 봐야겠어. 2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아직 한 10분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오면 서밋 비즈니스 센터 쪽으로 연결되고, 저 앞에 오피스, 그리고 리얼하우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, 여기는 아직 공사가 덜 끝났네. 서밋 로비가 공사를 하다가 말았어요. 파크인몰, 저기도 나름 쇼핑몰인데 이제 분양을 했을 거야 아마. 그래서 뭐 MD 구성이 어떻게 될지 아직 오픈을 아직 안 했어요. 오픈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저거는.
저기 쿠쿠치나 카스피아는 테라스를 엄청 화려하게 만들어 놓고, 여기는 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영화인지 드라마인지 배우도 있고. 뭘 찍을까요? 비디오 프로덕션. 저기 멀리 보미건설, 보미타워 간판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시티몰. 아, 낮 시간에는 처음 와보는데 최근에는 낮에도 사람이 많아요. 시원하고. 여기 쇼핑몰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은 여기 바호르 굴라리 화초 파는데, 엊그제 여기서 이거를, 요건 좋아하고 요거는 생화, 한 40만 숨? 4만원? 한 3, 4만원 하는 것 같았어요. 선인장도 있고. 낮에 오니까 햇볕이 쇼핑몰 안으로 떨어지는 게 굉장히 fresh하다 그래야 되나? 상쾌하고 괜찮아요, 여기.